이공이공 CJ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모터스포츠의 새로운 시즌은 언제나 바뀐 규정 발표와 함께 시작한다. 규정은 대회 참가자들이 지켜야 할 규칙을 정해놓은 것으로 Superrace Championship의 규정은 경기의 운영 방법 및 경기 규칙 등을 정해놓은 스포츠 규정과 안전장비, 참가 차량 규격 등을 정해놓은 기술 규정, 예외적 상황을 정해놓은 특별 규정으로 나뉜다. 슈퍼레이스에서는 슈퍼 육천 클래스, 지티 클래스, 비엠더블유 M 클래스 등과 같이 차량을 기준으로 나뉘어진 다양한 레이스가 펼쳐지고, 모든 라운드는 각각의 연습 주행, 공식 예선, 결승의 순으로 진행되며 예선 성적에 따라 결승 레이스 출발 순서인 그리드가 정해지고, 클래스별로 정해진 주행 거리에 따라 가장 먼저 결승점을 통과하는 드라이버가 해당 라운드의 우승자가 된다. 이것만 알아도 레이스를 즐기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규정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만 더 높이면 레이스를 훨씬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 그렇다면 슈퍼레이스 이공이공 시즌 바뀌는 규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경기에 박진감 있는 흐름을 이어나가기 위해 추가된 새로운 규정, 풀코스 옐로우. 이전 시즌에는 경기 도중 사고가 발생할 때 황색 깃발이 나부끼면서 세이프티카가 투입돼 고속주행을 막았는데, 사고가 다수 발생할 경우 에스씨 상황이 반복적으로 일어나 경기의 흐름이 끊기곤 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올해는 풀코스 옐로우 규정을 마련해 큰 사고가 아닐 경우 추월 금지, 모든 차량이 서행의 약속을 지키면서 세이프티카 투입 없이 경기가 다시 진행될 수 있도록 했다. 사고 상황이 정리되고 녹색 깃발이 발령되면 곧바로 경기가 재개되기 때문에 레이스의 시간 지연 문제가 해소될 전망이다. 연습주행과 예선 레이스에도 결승 레이스와 같이 페널티가 주어지도록 규정을 강화해 연습주행, 예선 레이스에서 규정을 위반할 경우 메인 포스트에서 회색 깃발과 함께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가 부여된다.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받으면 주행 도중 피트인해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속도가 제한된 피트 레인을 통과한 뒤 트랙으로 복귀해야 한다. 예선에서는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비롯해 베스트 랩 삭제 등의 제재가 가해질 수 있으므로 해당 랩의 랩 타임을 제대로 된 기록으로 남길 수 없을 뿐 아니라 제한된 시간을 허비하게 된다.
백칠 퍼센트 규정. 신설된 백칠 퍼센트 규정은 예선에서 가장 빠른 랩 타임을 기준으로 그보다 백칠 퍼센트를 초과한 기록의 드라이버에 대해서는 결승 출전을 제한하는 내용이다. 기록 차이가 적은 드라이버들만으로 결승을 치르면서 레이스의 긴장감을 높일 수 있고 사고 발생의 우려도 줄일 수 있다. 새롭게 생긴 결승 진출의 문턱을 넘기 위해 예선전부터 더욱 박진감 넘치는 레이스를 예고하고 있다. 이번 규정 변경으로 더 빨라지고 더 공정해질 이공이공 CJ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개막전.